어, 저는 이곳에 온 지가 이제 이십삼 년째 이렇게 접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구십삼 년 팔월 달에 왔는데 제가 서른네 세에 왔고요. 저희 집사람은 스물여섯에 왔으니까 <laughs> 이제 결혼하고 육 개월 만에 왔죠. 그런데 제가 이곳에 이렇게 오래 있을 줄은 생각을 못했고, 또 저희 집사람한테도 신혼이니까 여기서 조금만 있다가 이제 또 다른 곳으로 가자, 이제 이렇게 왔고, 제 집사람이 지금도 가끔 그 이야기를 해요. <laughs> 그때 이제 다른 곳으로 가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까지 있었다 이제 이렇게 하는데, 어, 근데 지금 우리 지역은 충청남도 아주 서해안에 속해 있어서 서해안 고속도로 생기기 전까지는 그야말로 좀 교통도 불편하고 모든 부분에서 부족한 어떤 그런 농촌이죠. 우리 시온교회는 이제 한 오십 년이 좀 넘었습니다. 세워진 지가. 그리고 이제 근데 좋은 교회라고 생각되는 것은 이 오십 년 동안 제가 네 번째 목사거든요. 맨 처음에 이제 첫 번째 목사님 이십일 년 계셨고, 두 번째 목사님이 한 사 년, 그 다음에 세 번째 목사님 한 육 년, 그리고 제가 이십삼 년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 교회는 농촌교회지만 그 다 처음부터 목사들이 목회를 했고요. 그것도 목회자들 변동이 거의 없다 보니까 교인들도 거기에 아주 그 차분하게 또 신앙생활을 또 잘하는 그런 교회죠. 어, 저는 이제 원래 농촌 목회를 하러 <laughs> 여기 온 게 아니었다 보니까 어떤 농촌에 대한 비전이라든지 또는 농촌에 대한 어떤 계획 같은 것을 처음부터 갖고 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 목회를 하기 전부터 그 문화적인 활동을 한 그런 이력들도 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이곳에 오면서 우리 그 농민들, 농촌 이분들을 보니까 이분들하고 만나야 되겠는데 어떻게 만날까 생각하다가 그 문화적인 부분을 좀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굉장히 흔한 그 빔 프로젝트 같은, 근데 이십삼 년 전에는 그게 굉장히 귀했지만은 그래도 교회에서 그 당시 굉장히 큰 목돈을 주고 그걸 하나를 구입해서 이제 이 예배실을 영화관으로 만들었죠. 그리고는 이제 그 동네 분들을 그 초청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분들이 한 다섯 명, 열 명 이렇게 예배실로 발을 들여놓기 시작을 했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동네 분들과 접촉이 되고, 또 제가 이제 서울에서 왔기 때문에 그 제가 있던 교회들 중심으로 직거래 이걸 어떻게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한번 했으면 좋겠다 해서, 사실 저는 이제 농촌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풀 한 포기도 지금도 잘 뽑지를 못하지만 이제 우리 농민들보다 잘할 수 있는 게 그때는 운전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일 톤 차 한 대 가지고 쌀도 뭐 한 이 톤 넘게 싣고 혼자서 가서 내려주고 오고, 배추니 뭐니 어떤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렇게 하니까 동네 분들이 아, 저 새로운 목사는 우리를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한다. 이제 그 이장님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런 문화적인 접촉 또 지역과 함께 같이 내가 좀 뭔가 도움되는 사람이면 좋겠다. 이제 그때 제가 간절히 바랬던 것은 뭐냐면, 나는 목사로서 그래도 이 지역에 그래도 필요한 사람이다 하는 이제 그런 것을 한번 좀 바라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그 직거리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또 아이들을 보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우리가 그 컴퓨터도 초창기 시대라서 서울에 있는 그 분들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중고 컴퓨터들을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 도움으로 교, 교회에다가 컴퓨터 교실도 열고, 또 제 집사람이 피아니스트니까 피아노 교육하고, 그래서 아이들을 만나기 시작을 했고, 이제 그런저런 과정들이 이제 맨 처음 지역하고 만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었고, 이제 그러면서 그 교회가 지역에서 지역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아, 그래도 교회는 좀 뭔가 다르다 하는 그런 느낌을 좀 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꽃을 심고 교회를 이렇게 들꽃으로 좀 그 가꾸기 시작을 했죠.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제 들꽃 축제로도 이어지고, 또 조그맣게 들꽃 축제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기 시작하고, 근데 그게 지금은 한 천오백 명 정도 이렇게 오는 축제가 되었고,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지역 사람들과 계속 하나하나 또 이렇게 동질화돼 나갔죠. 하나가 돼 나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십삼 년 전에 제가 이제 이곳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그래도 지역에 아이들이 좀 있었어요. 그 우리 지금 제가 관여하고 있는 학교만 해도 그때 아이들이 한 백육십 명 정도, 이 정도 모였으니까. 근데 이제 그 컴퓨터 교육이라든지 피아노 교육, 특히 이제 그 피아노, 아, 저 컴퓨터하고 그 프로젝트를 가지고 파워포인트로 아이들을 이제 위해서 설교도 하고, 또 아이들하고 컴퓨터도 가르쳐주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아이들에게는 또 굉장히 그 좋게 보여졌는지 아이들이 계속 교회를 나오기 시작을 했고, 이제 그런 게 이제 한 팔십오 명 많이 나올 때 이제 이렇게 팔십오 명까지도 그 교회가 꽉 찼죠. 팔십오 명이면. 근데 확실히 그 교회 학교가 살아나니까 교회가 생동감이 돌고, 또 나이 많으신 어른들도 처음에는 아이들이 귀찮게 생각하더니 그래도 교회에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움직이고 그러니까 어른들도 영향을 받기 시작하고 그게 이제 또 지역의 선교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다 느껴져요. 그런데 이제 그런 학교가 아이들이 계속 줄어가다 보니까 결국 학교 자체도 이제 폐교 위기에 몰리게 됐고, 그래서 그 폐교 위기에 몰리게 됐을 때 이제 지역민들 또 학부모, 동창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그때 제가 느낀 것이 결국 지역 학교나 교회 학교나 이것이 일부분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런 지역과 또 우리의 삶의 전체에서 한 부분이고 또 그것이 중요한 그 구성 요소라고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됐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것은 결코 뭐 어떤 그 단순히 학교 차원이 아니라 이것은 교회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해야 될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학교를 살리는 일에 있어서 이제 그때부터 우리 교우들이 그 선교 헌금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학교를 위해서 차량 운영을 해야 된다든지 또 아이들을 뭔가를 이렇게 그 우리가 지원해야 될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이제 선교헌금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 또 그런 선교헌금들을 통해서 이제 또 예산이 확보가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학교로 우리 교회가 운영하고 있던 공부방들을 이렇게 그 옮길 수가 있었죠. 특히 학부모들이 교회가 하고 있던 공부방을 학교로 옮겨달라고 요청이 아주 강렬했고, 왜냐하면 통폐합이 되다 보니까 모든 예산이 끊겨져 가지고 학교는 인건비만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고 방과 후 학교를 운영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교회가 하고 있던 그 공부방을 학교로 옮기면서 또 자연스럽게 아이들을 집에까지 또 태워줄 수 있는 그 차량 운행도 요청이 들어왔고, 결국 차량 운행은 또 할 수 있는 사람이 또 목사밖에 <laughs> 없는 상황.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일을 맡아서 또 하다 보니까는 이제 아침, 저녁. 그래서 아침에는 한 1시간 정도 운행을 하고요. 오후에는 한 시간 반 정도 운행을 합니다. 이제 오후에 한 시간 삼십 분이 더 늘어나는 것은 이제 아이들을 집에 데려다 주면서 이제 그 아이들과 바닷가에서 좀 같이 좀 이렇게 노는 시간인데, 사실 그게 이제 실질적인 교회학교 활동 시간이에요. 이제 그 아이들은 논다, 목사님이 우리하고 놀아준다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제 뭐냐면은 그 아이들은 교회하고 너무 거리가 머니까 주일날 교회로 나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제가 주중에 그 아이들을 위해서 교회학교 운영을 하는 거죠. 바닷가에서 바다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야기도 좀 들려주고 사진도 찍어주고, 그런 과정 속에서 또 교회 같은 행사를 하면 그 부모들이 또 아이들을 교회로 또 다 보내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 교회 학교의 형태는 단순히 교회 내부에서만 움직이는 교회 학교가 아니라 그 지역을 전체로 아우르는 그런 교회 학교 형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도 교회 학교가 어떤 행사를 할 때는 안 믿는 가정에서도 아이들을 다 보내주기도 하고, 우리 여름에 이제 그 여름 성경학교 같은 걸 하게 되면 또 부모님들이 찬조도 이렇게 해주시는데 그 찬조하는 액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것 가지고도 충분히 하고 남을 정도로 이렇게 또 많이 주시고, 근데 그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또 찬조를 해주신 이유는 이제 저에 대한 이제 고마움이 있죠. 아이들을 계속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의 섭리가, 나는 단순히 처음에 이게 내가 좀 수고한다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그런 모든 수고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신다, 그런 생각이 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농촌에서, 특히 농촌에서는 교회 학교를 단순히 어떤 그 부분적인 틀로서만 생각하지 말고 지역의 전체의 흐름 속에서, 그리고 또 교회를 구성하는 전체 틀 속에서, 그리고 또 지역 선교에 아주 중요한 밑바탕으로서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고 또 지역 학교를 생각하고 교회 학교를 생각한다면 그 자체가 아마 우리 한국 농촌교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 농촌 교회 학교의 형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지난 이십삼 년간을 제가 목회한 것을 가만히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크게 세 방향에서 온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문화적인 접촉, 우리 지역에 있어서 이게 있었고, 두 번째는 그 교육적인 접촉이 있었고요. 세 번째는 건강한 농업의 측면에서의 접촉. 이 세 가지가 이제 우리 교회가 지역 선교를 하는 그 중요한 접촉인데, 이제 문화적인 접촉은 결국 이게 농촌이 됐든 도시가 됐든 사람이 살아가는 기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근본은 문화라고 생각이 들어지거든요. 이 문화가 결국 살, 삶의 질을 이렇게 조절한다고 생각이 들어지는데, 농촌도 사실은 원래 문화가 많은 곳입니다. 농사일 하면서 우리가 부르는 노래라든지 또는 두레라든지 협력하는 모든 부분들이 그 문화적인 측면들이었는데, 요즘 이제 기계화 시대, 또 고령화 시대, 뭐 이런 것들이 되다 보니까 문화가 많이 사라지고 말았거든요, 농촌 자체가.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교회에서 영화를 보여준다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이제 그런 그 문화적인 접촉을 이렇게 쭉 하는 부분들, 이제 이런 게 필요하는데, 결국은 이게 즐거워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외부 사람들과도 함께 즐거움이 필요하고, 우리 내부적으로도 즐거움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꾼 꽃들을 가지고 외부 사람들을 초청해서 함께 즐거워하는 시간을 만든 것이 이제 우리가 들꽃 축제, 지금은 이름을 온세미로 축제로 바꿨어요. 온세미로라는 것이 자연 그대로 늘 변함없이 하는 우리말인데 그 온세미로 축제로 이름을 바꿨는데, 그래서 이제 외부 사람들을 초청해서 하는 축제가 있고, 이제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절을 맞아서는 제가 우리 지역민들을 같이 추수감사절을 좀 하고 싶었는데, 이게 교회에서 그동안 이 사람들이 교회 하는 일에 오지를 많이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게 한 십여 년 지나다 보니까 사람들도 이제 교회 진정성을 알게 되고, 그래서 같이 모여서 교회 마당에 모여가지고 이제 우리가 잘하는, 어, 특히 그 노인분들이 잘할 수 있는 뭐 두부 만들기라든지 새끼고기 또는 뭐 물동이 이고 달리기 뭐 기타 여러 가지 그런 게임들을 통해서도 서로 같이 웃고 즐기고 또 나누고 먹고 하는, 그러니까 꼭 교회만이 추수감사절이 아니라 전 마을들이 모여서 하는 그런 추수감사절, 이런 형태가 우리한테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졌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일도 해왔고, 또 우리 면 전체로서는 우리가 모여서 그 어떤 공연 문화, 농촌에 가장 부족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공연 문화인데, 이런 공연 문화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할 수, 누릴 수 있을까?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 기획재정부라든지 또는 문화관광부라든지 하는 데서 그 찾아가는 문화 활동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치도 하고, 또 자체적으로도 이제 그 면체육회라든지 이런 데서 예산 확보도 해서 그 오케스트라도 초청을 하고, 또 클래식, 이 클래식, 특히 클래식 음악회를 해봤더니 우리 그 저는 클래식에 과연 좋아할까 <laughs> 그랬는데 아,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주 그 감동이. 대중가요를 듣는 것보다 그 클래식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 감동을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굉장히 저도 그 감동이 많이 왔고, 작년에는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직접 커피 그 바리스타 이 교육까지 해가지고 음악회 참여하신 분들한테 그 커피도 대접도 하고, 이제 그런 그 음악 활동들, 또 이런 제반적인 활동들을 통해서 문화를 계속 해 나가고 있고, 이제 학교 교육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그 폐교된 학교를 살리는 측면에서 떠나가지고 우리 면 전체에 정말 그 우리가 추구하는 공동체 교육을 어떻게 좀 이뤄갈까 고민하면서, 우리 지역에 초등학교가 두 개가 있고 중학교가 하나가 있는데 그 교장 선생님들과 계속 논의해 가면서 이제 그 특히 그 예술 예능 교육 부분을 지금 한 구 년 정도 커리큘럼으로 만드는 그런 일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학교 차원에서 하나 해나가기도 하고, 또, 어, 학교뿐만 아니라 지역적인 점에서는 어, 일종의 그 앞으로 아마 협동조합 형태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예술 교육 공동체를 지금 만드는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없다든지 교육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 아이들뿐만 아니라 또 장년들을 위해서도 뭐 피아노나 바이올린이나 또 장년들을 위한 합창단도 지금 만들 계획을 좀 세우고 있거든요. 또 그 외에도 다양한 그 예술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예술 교육 공동체, 이제 그것을 지금 준비 중에 있고, 그래서 제 자신도 그걸 사회적 기업으로 하는 교육에도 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 그런 교육 공동체 부분을 배우고 와서 해 나가는 일들. 그래서 이제 이런 교육적인 부분들이 있고, 이제 이 소개가 이제 교회 학교도 같이 포함이 돼서 이렇게 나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결국 농촌이다 보니까 우리가 생산하는 농업이 또 건강한 농업이 되어야 또 먹는 것도 건강해지기 때문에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그 이엠이라고 하는 유용한 미생물을 활용한 그 미생물 농업, 이걸 이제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 미생물 비누도 만들어서 나눠주고 있고, 또 퇴비도 만들고, 또 활성액 만드는 교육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절임 배추라든지 기타 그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농업 부분에도 많이 이렇게 일을 해나감으로써 또 소득 창출에도 도움이 들 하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세 가지가 이제 전반적으로 어우러져서 이게 또 각자가 아니라 서로 이렇게 교차하면서 어우러져 가는 일들, 이제 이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사실 이제 오늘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 농촌 현실을 본다면 이제 우리 교회가 있는 우리 지역은 그나마 환경이 좋은 편에 속합니다. 어, 왜냐면은 아이들이 없는 농촌 지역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리고 학교 자체가 없는 곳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상당수 농촌교회가 교회 학교를 아예 그 운영을 하지 않고 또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이 교회 학교 부분에 늘 관심을 가져야 될 당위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지는데, 결국은 아이들이 없으면 미래가 없다는 것이고, 우리가 이 교회 학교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교회에 대한 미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선교에 대한 미래 측면에서도 중요한 요소가 있잖아요. 농촌이 지금 현재로 이 상태로 간다 그러면 노인들만 <laughs> 계시고, 또 이 노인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면 아무도 없는 그런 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우려도 있지만, 그러나 결국 우리가 사는 땅에는 결국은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고, 또 누가 됐든지 간에 이렇게 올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인데, 또 특별히 이제 또 농촌은 요즘에는 이제 다문화 가정들이 생기고 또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도시에 사는 또 자식들이 그 손주 손녀들을 시골에 있는 부모님에게 맡기는 일도 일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전혀 뜻하지 않은 아이들이 생기는 경우들도 종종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염두에 뒀을 때 숫자적으로 본다면은 교회 학교에 대한 당위성이 의미가 없어지지만, 그러나 아이들이라고 하는 관점에 본다 그러면 교회 학교 부분을 단순히 어떤 틀로만 정해서 보지 말고 전체를 함께 우러나가는 우리와 함께하는 공동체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이 아이들은 대단히 의미가 있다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 교회 같은 경우도 지금 교회 학교 가장 멀리서 온 애들이 차로 삼십 분 거리에서 이렇게 데려오는데 우리 면 있는 이웃면을 지나서 데려오거든요. 근데 우리가 데려오는 이유는 이제 그 부모님들이 우리 교회로 보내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결국 그런 것을 가만히 본다면 그 교회가 있다고 하는 것을 그 굉장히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로 우리 아이들을, 그 부모님들은 교회를 전혀 안 나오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을 그 시온교회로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것을 보면 비록 가까이 있는 아이들이 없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이 교회는 그 아이들과 만날 수 있는 장을 넓혀갈 수 있다 생각을 가만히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회 학교에 대한 틀을 좀 더 열고 나가면 좋겠고, 또 교회 학교 그 자체를 교회 내부에서만 움직여지는 걸로 생각한다 그러면 우리 시온교회도 사실은 교회 학교를 운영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우리 시온교회가 우리 교회 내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있는 이 면 전체를 교회 학교로 생각하고 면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교회 학교로 생각하기 때문에 같이 만나서 활동하고, 또 그래서 부모, 그 안 믿는 부모들도 아이들을 교회로 보내주기도 하고, 또 매주 보내는 건 아니지만 특별한 어떤 행사를 알렸을 때는 반드시 보내주고, 또 때로는 찬조금도 <laughs> 보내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런 제반적인 활동이라고 생각이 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근데 이제 교회 학교 하면 이런 틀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있는데 농촌은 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벗어나서 폭넓게 생각한다면 아마 어느 때든지 교회 학교 활동은 그 이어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음, 제가 이제 목사님들, 특히 농촌 목사님들 만나면 이제 하는 <laughs> 이야기가 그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농촌 목회는 열심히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해보니까 그렇고요. 또 주변에서도 열심히 한 목사님들 보면 삼 년 정도 지나면 스스로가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목회자가 원하는 만큼 주변이 이렇게 변화되거나 따라주지 않으니까 삼 년 하다 보면 스스로 지치고, 그러다 보면 농촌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지고, 결국 열심히 하는 것이 일을 막아버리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열심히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즐겁게, 즐겁게 하라. 우리 옛말에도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 즐겁게 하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는 말이 있듯이 그 즐거움을 찾아내는 일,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생각이 들죠. 저는 그 굉장히 게으르고 <laughs> 제 자신이 게으르고, 그리고 또 저는 노동을 전혀 못합니다. 도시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그 풀 한 포기도 제대로 뽑지도 못하고, 그래서 교회 그 제가 제일 난감한 게 수도꼭지 가는 일, 또 그 특히 시멘트 못 박는 일, 아 이건 전 못하겠더라고요, 도저히. 그럼 이제 우리 교우들 불러서 부탁드리고 하는데 입으로만 이렇게 하니까 좀 어쩔 때는 아쉬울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즐거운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찾아서 이렇게 해 나가다 보니까 그것이 십 년 가고 이십 년 가고 또 이렇게 이십삼 년째가 이렇게 오게 됐거든요. 그리고 또 그렇게 즐겁게 하는 제 모습을 보고 또 우리 교회 그동안 보니까는 한 칠십여 분 넘게 돌아가시고 이사 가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교우들한테 야, 그분들이 그대로 지금까지 계셨으면 우리 교회도 참 <laughs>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다른 분들이 계속 교회로 나오시는 이유들 보면 결국 목회자가 그 즐겁게 살아가는 모습이 또 지역 주민들한테도 좋게 보여지고, 결국 이런 부분들이 교회를 지탱해 가는 거라 생각이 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은 내가 할 수, 잘할 수 있는 일, 이 즐거움, 이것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거기에 놀라운 능력을 주신다. 그래서 그 제가 잘하는 이야기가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그 달란트 이야기를 제 나름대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한 달란트 받은 그 이야기가 우리 말에도 있다. 그럼 다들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봐요. 우리 말에 보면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 받았다고 땅에 묻어놓지 말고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하는 이 말대로 한 달란트도 얼마나 귀한 일인지, 그것을 내가 잘 활용하기만 한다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못지않게 정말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 이런 것보다도 그냥 내가 즐긴다 이렇게만 생각한다면 아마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는 농촌이 레드오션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은 그런 블루오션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농촌에 한번 도전도 하고 또 희망도 갖고 같이 어울려 살면 정말 즐겁고 행복한 목회와 삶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